원래 귀 아프면 안 하면 되는 거지요.
하나, 이업. 아니야, 이건 지금 아무도 몰라.
아. 어, 난 알아.
아무도 몰라.
난 알아.
어?
W를 찍었네?
아야.
아이고, 개손해.
아야. 존나게 아파.
와, 이건 진짜 입니다.
진짜 너무했다. 됐다.
아, 기절 먹었다.
어어, 예.
바로 들고 갑니다.
세트가 또 점멸 이를 쓸 것 같아서 무서워. 점멸 이 쓰면 나 뒤져야겠는데.
아, 진짜로. 이제 고통받아요.
뭐야? 아, 샤코 있었나 보다 이거. 천령 저기까지 갔.
아,
야야야야.
아니 근데 한
야야야.
틀,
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.
못 맞췄지로.
아니 이거 더블유큐 해봐.
오케이. 여기까지.
야미.
하지만 여기서 독버섯.
이거 있나?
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.
아파 보이니, 얘가?
무빙. 샤코 박스 있겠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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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렌즈를 사와야 돼. 이래서.
아, 아. 분신 아니야?
오.
아니네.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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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졌어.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저 뒤에 있어.
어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
넌 못
안돼.
뭐해?
지나간다.
어, 어. 야야야야.
에이, 멍청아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오.
어, 죽겠는데?
아이씨.
어휴, 진짜.
이럴 땐 판테온 궁으로 날라가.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.
아이.
에라이.
나이스.
서포님 좀 지켜줘요. 뭐야, 저.
이를 써, 꼬미야.
아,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.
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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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
오. 야, 샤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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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코. 뒤에, 뒤에 조심.
이게 뭐야? 오.
뭐야?
가자. Q 없어, Q 없어. 아, 왜 이렇게 빨라, 얘.
이거 뺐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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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뒤에 거야?
아, 이거, 이거 뒤에 거다.
뒤에 건데?
야, 도망가!
와, 존나 세. 저 새끼 뭐야 저거.
끝났어.
끝났는데요?
지지. 고고.
원포.
아, 와, 와,
아, 다이브 실패.
와.
힘들면 원코 주기 싫대.
아, 원코 씨. 네, 나.
원포.
원코.
하하하.
솔직히 상대도 그냥 끝내기 싫을 것 같은데?
맞아.
세트도 지금 징수 뽑는 것 같고.
야, 이 상태로 항복 칠까? 적팀 개빡치게?
<laughs> 어, 아, 원코 줬는데 항복 쳐버려?
<laughs>
어, 우리가 항복 치자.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, 이게.
쳐버려.
아니, 뭐 안 죽네.
나는 서폿이라는 하나도 안 쳤어.
누가 안 쳤을까?
난 저 졌어요.
난 안 쳤어.
어? 이미
아,
뭐야, 이 새끼들 진짜 먹고 있네?
아.
강제 서렌.
<laughs> 여봐, 이건 아니지, <laughs> 지랄.
아, 아.
이 새끼들 이럴 줄 알았다.
하하하.